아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 주시는 말씀은 시편 백이십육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뭇 나라 가운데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어, 연일 폭염으로 어, 힘든 시간을 어, 보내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빨리 시원한 계절의 변화를 어, 맞이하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또 어제가 입추였고 내일은 말복이니 또 계절의 변화가 오긴 올 것으로 보입니다. 시원한 바람이 불면 언제나 그랬듯이 우린 더위를 잊게 되는 것이죠. 시원한 계절의 변화를 기대하듯이 우리도 우리 인생 가운데 새로운 어떤 변화를 기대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인생에는 이러한 반전이, 반전이 있음을 볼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전혀 예상하지 않았던 뜻밖의 결과를 맞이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그 운동인데 그 운동은 바로 농구입니다. 참 중고등학교 때도 많이 했고, 또 제가 이렇게 간사를 하고 또 사역자의 길을 걸어갔을 때도 학생들하고 또 동료들과도 참 많이 했던 그런 운동이 농구였는데요. 제가 최근에 봤던 영화 중에 감명 깊게 감동 있게 봤던 영화 중에 하나가 이제 영화 리바운드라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영화였고요. 내용은 이제 부산 중앙고 농구 선수들을 다섯 명이 예선을 통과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전국대회에서 그 다섯 명이 결승까지 올라가서 물론 그 결승전에서는 졌지만 그 과정을 이렇게 그린 영화가 바로 리바운드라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마지막 결승전에 이제 두 명이 퇴장당해서 세 명이서 마지막 쿼터를 이렇게 뛰게 되는 그런 장면이었는데요. 정말 동화 같은 그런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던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반전은 한 개인의 삶에서도 간혹 일어나고 또 한 나라의 역사 속에서도 벌어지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이스라엘의 포로 귀환은 이러한 반전과 같은 그러한 사건이었다라는 것이죠. 칠십 년의 포로 생활에서 벗어나 다시 고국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는 것은 바로 커다란 반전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이러한 포로 귀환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냐면 일 절에 꿈꾸는 것 같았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진 피터슨이 쓴 메시지 성경에서는 꿈인가 생시인가 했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붙잡혀갔던 이들이, 이들을 하나님께서 다시 시온으로 데려왔을 때 이것이 꿈인가 생시인가 했지라고 어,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 이런 일이 정말 벌어져? 정말이야? 어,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질 때 우리는 이러한 표현을, 이러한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 사람들의 반응은 어, 어떠했을까요? 이 절 말씀에 보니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입에는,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다. 오랜 포로 생활을 청산하고 그토록 바랬던, 어쩌면 그 기대마저도 희미해졌던 그런 일들이 우리 눈앞에서 펼쳐졌을 때, 에, 그럴 때 그들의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찬양이 흘러넘쳤다. 아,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말처럼 정말로 큰 일이 일어난 것이죠. 이 절과 삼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큰 일을 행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향해서 큰 구원을 행하신 것입니다. 사실 이스라엘의 그 역사, 긴 역사 속에서는 하나님의 크고 작은 그러한 구원을 하나님께서 베푸셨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 중에서 그러한 어떤 구원의 역사 속에서도 남아있는 영원히 기억될 구원의 역사가 있다면 바로 어, 출애굽 사건이죠. 예. 이집트 바로의 억압에서 풀려나 자유의 몸이 되었던 그 출애굽 역사, 홍해 강을 갈라서 기적적으로 이집트 군대로부터 어, 벗어날 수 있었던 그런 출애굽 사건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는 아주 각인되었던 하나님의 구원 역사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그 이 성경에 보면 이 출애굽 사건이 계속 계속 등장하는 것들을 언급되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이스라엘의 이 포로 귀환은 제이의 출애굽 사건으로 기억되는 그러한 사건이라는 것이죠. 제국의 억압 속에서 포로대, 포로의 삶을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본국으로 귀환한다, 본국으로 다시 돌아온다라는 것은 정말 큰일 중에 큰일이었던 아, 그러한 사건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는 어떻게 표현하냐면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꿈꾸는 것 같았다. 아마도 우리나라도 일제의 억압에서 벗어나서 광복을 맞이했을 때 이런 기분이었지 않았을까. 그러면서 기대하지 않았던 그런 일들이 우리 눈앞에 펼쳐졌. 많은 사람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와서 해방을 노래하고 그 입가에는 웃음이 차고 찬양을 불렀던 그런 어떠한 시간이었지 않았을까라는 것을 상상해 봅니다. 이러한 구원의 역사를 맛본 경험한 사람들이 갖게 되는 정서가 있습니다. 그것은 기쁨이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 속에서 기쁨은 반복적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삼 절과 오 절과 육 절에서 기쁨이 등장하고 있는 것이죠. 성경에서 기쁨은 중요한 정서 중에 하나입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느헤미야서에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성벽 재건을 마치고 율법을 낭독하면서 그들은 감동과 감격을 감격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구원의 역사를 경험할 때 주어지는 것이 바로 이러한 놀라운 기쁨이라는 것이죠. 시편 저자가 말하는 기쁨, 성경에서 등장하는 기쁨은 우리의 감각을 자극하는 어떤 말초적인 그러한 기쁨이 아닌 참된 수고와 노력 가운데 얻어지는 진정한 그러한 기쁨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기쁨은 소망 중에 얻는 그러한 기쁨입니다. 때로는 우리를 낙심시키고 좌절하게 하는 삶의 형편이 있지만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육 절 말씀에서는 반드시, 예, 반드시 기쁨으로 거둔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여정을 걸어가면서 하나님 나라를, 어, 하나님 나라의 어떤 순례자의 삶을 어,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커다란 장애물 중에 하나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낙심이죠. 낙심. 예, 낙심입니다. 우리는 다양한 이유로 낙심하게 됩니다. 어, 사람들에게 대해서 실망하게 될 때도 많고요. 또 믿었던 사람이 떠나갈 때 우리는 마음이 아프고 또 상실을 경험합니다. 무엇보다도 나 자신의 부족함과 연약함 때문에 우리는 낙심하게 되기도 하는 것이죠. 나는 왜 이것밖에 안 되나? 난 왜 이렇게 마음이 좁고 연약할까? 아, 나는 왜 이렇게 은사가 부족할까? 여러, 여러 가지 다양한 이유로 우리는 낙심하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여정을 걸어가면서 낙심하지 않은 사람, 않는 사람은 아무도, 아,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도 낙심했고 우리도 낙심합니다. 그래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분께 시선을 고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 기자는 특별히 히브리서 십이 장에서 우리의 믿음의 창시자 롤 모델인 예수를 바자, 바라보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극도의 박해와 어려움이 있었을 때, 그럴 때 그 히브리서 저자는 우리의 믿음의 창시자 그 예수를 바라보자, 그분께 시선을 고정하자라고 권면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는 데 있어서 인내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인내가 참 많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고, 우리 가운데 그러한 어떤 영적인 근성, 견딤, 그런 것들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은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들에게 소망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어떤 낙관적인 전망을 바라보며 소망을 갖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데서 갖는 그러한 참된 소망이라는 것이죠. 우리의 하나님은 반전의 하나님이시고 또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기에 우리는 소망을 갖게 됩니다. 흔히 코로나 상황을 빗대어 포로기로 이야기하는 그런 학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코로나 상황이 너무나 당황스럽고 또 이 상황을 어떻게 우리가 해석하고 이해하고 건너가야 되는가라고 얘기하면서 이 포로기에 빗대어서 신학자들이 또 이야기하는 것들을, 책들을 엿보게도 되었습니다. 생활의 어려움, 개인의 어려움도 있지만 동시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에 있어서도 많은 사람들이 혼란스러워하고 어려움을 겪었던 그러한 시기이기도 했던 것이죠. 포로기와 같은 시기에 우리가 그러면 해야 될 어떠한 행동, 태도, 선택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오늘 말씀해 보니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것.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묵묵히 또 근성 있게 해나가야 될 일들이 아니겠나 싶습니다. 눈의 결과 열매가 잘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혼란 속에서도 삶의 질서를 지켜가면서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삶에서 행해야 될 어떤 믿음의 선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럴 때 바로 우리는 기쁨을, 어, 기쁨을 누리게 된다, 기쁨으로 거둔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번 주에 저희가 이제 학꿈 아마 그 유초등부 수련회가 진행되게 됩니다. 토요일, 토요일부터 시작하게 되는데, 이러한 교회학교 수련회가 이렇게 씨를 뿌리는 그러한 일이 아니겠다, 아니겠나 싶습니다. 네. 눈에 보이진 않지만 그들의 성장이나 어떠한 어, 결과가 당장 눈앞에 펼쳐지지 않을 수 있지만 그들에게 믿음의 씨앗을 뿌리고 또 수고하고 헌신하는 것을 통해서 어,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열매를 거두는 그러한 일들이 어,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이 육 절의 말씀은 바로 약속의 말씀인 것이죠. 우리 또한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또 앞으로의 삶의 여정 가운데 씨를 뿌리러 나아가는 그러한 삶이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합심 기도 함께 기도하고 이후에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구원자 되신 하나님, 우리는 자주 하나님을 망각하고 낯설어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구원의 만남, 사건들이 많았음에도 그 기억은 잊고 불안과 두려움에 갇혀 살아갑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땅 가운데 만연한 분노와 보복의 역사가 그치고 진정한 치유와 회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잔인함과 파괴적 폭력으로부터 국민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폭염과 태풍의 피해로부터 또 다른 피해와 어려움이 발생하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